내가 원하는 차를 조금 더 좋은 가격에 사고 싶을 때 중고차를 생각하게 되는데요. 저도 중고차를 구매한 이후로는 계속 중고차만 알아보게 되더라고요. 중고차 구매할 때 우려되는 부분이 문제가 있어도 환불이 불가능해서 직접 타보고 나와 맞는 차인지 경험하고 싶고, 온라인으로 매물을 보면 직접 타볼 수 없어서 신뢰할 수 있는 판매자인지 걱정되고요. 그리고 시세보다 저렴한 차량으로 광고하는 허위 매물 사례 때문에 걱정이 됩니다. 중고차 이제 사보기가 아니라 타보기 시대. 필요한 만큼 타보고 내가 원할 때 빨리 인수할 수 있는 새로운 중고차 구매 방법이 있습니다. 한 달 타보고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인수 가능한, 내가 원하는 대로 인수 시점을 선택 가능하고 인수 시점에 따른 비용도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고차 칠 일로는 아쉬웠던 점을 필요한 만큼 타보고 내가 원할 때 빨리 인수할 수 있는 SK렌터카 다이렉트의 신개념 중고차 구매 방법이에요. 가장 큰 장점이 계약 기간 중 언제든 인수가 가능하다는 점과 인수 시점이 빠를수록 합리적인 비용으로 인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방법은 먼저 렌탈 계약을 체결하고 차량 인수 전 한 달간 경험한 후 차량 인수를 신청하면 내 명의로 무료 변경됩니다. 최종 견적 확인 페이지에서 시뮬레이션 바 인수가를 통해 예상 인수 시점에 따른 납부 비용이 확인 가능합니다. 인수 시 렌탈료는 이용한 날까지만 청구되며 확정된 인수가만 납부하면 끝! 저도 직접 SK렌터카 타고바이 사이트에 들어가 견적을 내보았는데요. 타사의 중고차 그랜저 구매보다 타고바이로 구매할 경우 더욱 저렴합니다. 타고바이 차종과 동일 차종 그랜저 중고차 시세를 동일한 연식과 유사한 주행거리로 비교해보면 타고바이가 더 경제적이에요. 계약 조건은 계약 십이 개월 이십육 세 이상, 매월 렌탈료 납부, 일 개월 후 원할 때 중도 인수 가능, 십이 개월 만기 반납 가능입니다. 백 퍼센트 온라인 비대면으로
간편하게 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한
현재까지 차량의 정비 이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인수 시 명의 이전, 번호판 교체, 등록 대행 작업을 SK렌터카 대행 업체를 통해 비용 무료로 지원됩니다. 중고차를 알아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잘 알고 불안하고 걱정됐던 부분을 SK렌터카 타고바이에서 캐치하고 이런 상품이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도 지금 중고차를 알아보고 계시다면 SK렌터카 타고바이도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랜저 한정 판매 백 대 only 출시 기념 혜택으로 타고바이 상품 계약 완료 고객 대상으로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세계 상품권 백만 원 지급, 웰컴 패키지 증정, 아이스박스와 텀블러, 보증 연장 서비스가 무상 제공됩니다. 타고바이 링크와 오월 프로모션 링크는 더보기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